네, 카타르 월드컵 특집 최퀴즈 온더블럭 오늘 두 분과 함께합니다. 이현호 마이데일리 기자, 이하영 전 골닷컴 라리가 전문 기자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와.
네, 아, 오늘도 이 두 분, 이 단짝을 저희가 모셨는데 어, 예전에 사실 그 연애설도 좀 두 분이 있지 않았나요?
안녕하세요.
아니, 저희 뭐 스타인가요? <laughs> 그 단짝이라고 해주셨는데 저희 철저한 비즈니스 관계임을 이 자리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어 그래요? 어, 아니 근데 실제로 좀 사귀는 거 아니냐 오해하시는 분도 계셨죠 옛날에.
형이 오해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형만?
야, 너네 사귀지 솔직히 말해봐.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무슨 말 좀 해주세요. 아니라고.
아니, 어, 아니니까 다 아니까.
아, 그리고 뭐 사실 뭐 유명한 사람도 아닌데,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그래서 갑자기 그
예, 내가
<laughs>
얘기하니까.
연애설이라고 해놓고도 웃기다 야.
<laughs>
<laughs> 좋습니다.
그런 단어를 저한테 쓴다는 게 되게 새롭네요.
아, 요즘은 근데 워낙 인기가 많으니까 저도 좀 조심스러워요.
그래, 배, 베라노 찾는 사람 되게 많아요, 방송에서.
어,
다 너만 찾아.
아, 그런가요?
다 너만 찾아.
감사합니다.
아, 더럽, 더럽게 재수없네 진짜.
<laughs> 죄송해요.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자, 아, 오늘 이제 뭐 축구 월드컵 관련해서 많은 이야기를 해볼 텐데 일단은 뭐 축구 기자를 왜 하시게 된 거예요? 우리 현호 씨부터.
중고등학교 때부터 항상 꿈이 축구 기자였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장래희망 적을 때 뭐 축구 기자, 축구 피디 막 이런 거 적었는데 그때 선생님들이 되게 말렸어요.
오.
이런 직업이 어딨냐고.
음.
저 불러가지고 막 혼내고 이거 하지 마라, 다른 거 해라 뭐 이렇게 했는데,
음. 야, 진지하게 하라고 그랬지 슬프게 하라고는 하진 않았는데.
아 그래요? <laughs> 알았어요.
<laughs> 어, 아무튼.
갑자기 인-
아 그래서
<laughs>
인간극장처럼.
결국에는 뭐 대학교 때 다른 거 갔다가 나중에 대학교 졸업하고 어른이 돼서 이제 다시 이거 해보자 해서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아. 어. 아니 근데 저는요 그 축구 기자를 장래희망으로 적는 친구는 처음 봤어요. 저는 뭐 한의사, 검사 이런 걸 적었었거든요.
음,
음.
네네.
오, 역시, 역시 강남 팔학군 출신
잘 어울리네요. 역시. 음,
아, 아니,
다우시네.
나 법복 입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음.
우리 하영 씨는요?
아, 저는 축구 기자가 원래 꿈은 아니었고, 축구를 전문적으로 뭐 중계해 주신 아나운서가 꿈이었는데, 그 아나운서로 가는 길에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축구 기자를 하면 전문성을 쌓을 수 있잖아요.
오, 네. 아, 그 기자는 살짝 맛만 보고 이용하는 거네.
이용하는 거네?
그러니까 계단이 있다면 중간에 살짝 거쳐가는.
수단이구나.
근데 제가, 아, 아니,
남들한테는 꿈인데 너한테는 그냥 수단이고.
어렸을 때부터 장래희망이었는데.
그니까 되게 말씀을 되게 서운하게 하시네.
제 말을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음.
<laughs> 근데 제가 이제 축구 기자 일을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 일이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경기를 직접 현장에서 볼 수 있고.
어. 아, 근데 매력적인데 그거 그만두고 아나운서 쪽으로 넘어가신 겁니까? 그러니까 계단이었네요, 결국에는.
음, 뭐.
한 일 층 정도였나 보다, 계단이.
네네.
아니, 그건 아니고요. <laughs> 그러니까 행복하게 이제 축구 기자 일을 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또 아나운서 일을 감사하게 하게 된 거죠.
음. 네. 자, 우리 특히 현호 씨는 월드컵에 처음 가요. 어, 들리는 바에 의하면 카톡으로 혼자 개처럼 신나가지고 아주 뭐 날뛰고 있다 이런 전언들이 좀 들리거든요.
아 벌써 그런 소문이 났어요?
네, 뭐 설레가지고 꼬리 살랑살랑 흔들고.
최대한 마음을 수그러뜨린다고 했는데 그 티가 났나 보네요.
아, 엄청났어요.
어, 너무 낫죠.
예.
엄청 수그러뜨리고 했는데.
<laughs>
그 포포트의 어느 한 분께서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그러게요.
네.
<laughs> 기분이 좀 어떻습니까?
아, 월드컵은 뭐 항상 선수들이랑 감독들한테도 월드컵 꿈의 무대지만 좀 기자나 이제 미디어 관계자들한테도 되게 꿈의 무대여서
어. 아.
음.
월드컵이 이제 다가올수록 서로 가려고 보이지 않는 그런 기싸움도 있고 신경전도 있고 그
기싸움 같은 걸 해. 네네.
어.
안에서 서로 이번에 내가 가고 싶은데 이제 티를 내는 사람도 있고 예, 그런 관계인데 이제 운이 좋게 가게 되었습니다.
어.
음.
아, 간택을 받았군요.
간택이라고 하니까 좀 그렇네. 예, 일단 뭐 선택은 받았으니까요.
아, 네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어, 우리 하영 씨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 또 축구 기자 활동을 했는데 좀 좋은 점과 힘든 점.
네. 아, 좋은 점이라고 하면 제가 아까 축구 기자 일을 하게 된 그 계기랑도 비슷한데 현장에 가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축구 경기, 예를 들어 저는 라리가 전문 기자였으니까 캄프누에서 내가 좀 너무 좋아하는 메시, 뭐 부스케츠, 슈테겐 이런 선수들이 뛰는 걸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다.
네네. 음. 그렇죠. 음.
또 그 이야기를 제가 손으로 적은 기사로 전달할 수 있다.
네.
한국 팬들에게. 그리고 더 큰 거는 메시 선수의 훈련 장면을 못 보잖아요. 중계가 안 돼요. 그걸 제가 볼 수 있다.
네네. 어, 이 얘기를 한 사십 번 정도 저는 들었잖아요. 굉장히 힘드네요.
아, 그런가요?
어, 답, 답을 내가 알고 있으니까.
대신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러니까.
<laughs>
아니, 좋은 점이니까 너무 행복했어요.
네, 힘든 점은 또 어떤 게 있어요?
아, 힘든 점이라면 해외, 해외에 있다 보니까 외로움도 있었고 좀 어떻게 보면 해외에서 저는 그냥 먼 나라에서 온 이방인이잖아요.
외롭지 않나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제가 작고 이러다 보니까 현장에서 이렇게 믹스존에 인터뷰할 때 손을 길게 뻗어 선수들을 잡아야 되는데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
어, 어.
체격이 작다 보니까.
어.
그리고 현지에 있는 기자들이 이미 딱 그 파이가 있어요.
왜?
뭐 마르카, 아스 이런 대형 그 언론사들이 차지하고 있는 자리가 있거든요.
그렇죠. 음.
그 사이에서 막 손을 뻗고 막 인터뷰를 따려고 하니까 약간 견제하죠, 저를.
아, 이게 좀 짧으니까 잘 못 잡고.
네, 저를 막, 아, 뭐야 얘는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예. 그래서 국내에 와서 그렇게 그 친구들의 머리채를 많이 잡는다고.
이 한이 맺혀서 이게.
<laughs> 많이 맺혀가지고.
<laughs> 그쵸.
예.
하지만 전 굴하지 않고 그 사이를 파고들어서 인터뷰를 따냈죠.
아, 약간 이제 아무래도, 어, 외국에서는 우리가 또 이방인이니까 그런 데서 오는 좀 서름 같은 게 있었군요.
아무래도 그러니까 저를 위한 자리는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제가 그 자리를 어떻게 보면 찾아가야 되고 제가 그 자리를 확보를 해야 하는 입장이었어서 그게 조금 힘들었죠.
음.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아, 평소에 또 이- 우리 이하영 기자가 축구를 그렇게 겁나 잘한다고 막 동네방네 소문을 내고 다니고 무슨 선수로 이렇게 저 가는 그 길목에서 저는 실패한 줄 알았는데 오늘 한번 실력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여기서요?
네.
제가 안 그래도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제 풀 세팅을 딱 하고 왔죠.
어, 이게 네, 유니폼 이쁘네요.
그럼요. 여기 풋사라까지 딱 해가지고.
네. 어, 좋습니다.
아, 근데 이게 공이 바람이 빠졌지만 또 고수는 장비 탓을 하지 않는다고 뭐 좀 보여드릴까요?
좋습니다. 음. 그냥 간단하게. 오. 네네.
여기서 일단 뭐 헛다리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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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우와, 진짜 잘한다.
이 정도, 뭐 드리블, 드리블 이 정도,
오, 진짜로, 진짜로.
우와, 못, 못, 못 뺏을 것 같아.
오, 잘하는데?
뭐 이 정도?
안 보여, 공이.
네네.
뭐 한 바퀴 이 정도? 아니 근데
오.
우와, 우와, 공도.
공이 자꾸 밟혀.
아,
<laughs>
우와.
어, 이 정도면, 예, 예. 아, 야, 야, 왜 나한테 공차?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아니 알먹이기가 안 되네.
계속 알 깔라고 지금. 아, 좋습니다. 혹시 이제, 아, 만약에 두 분이 이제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이 됐다면, 뭐 가정하에 영 대 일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전반전에 라커룸에 들어갔습니다.
네.
우리 하영 씨부터 선수들에게 어떻게 말할 것 같습니까?
아, 근데 전반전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우리의 축구를 제대로 보여줬는데 영 대 일 상황이다 라고 하면 전 잘하고 있다고 얘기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우리의 축구를 보여줬으니.
아, 영 대 일로 이대로 끝나면 그냥 십육 강 못, 못 가.
아, 근데 저는 그런 상황에서는 믿음을 줘야 한다 생각해요.
어, 한번, 한번 전해주세요.
우리의 축구를 보여줬으니.
한번 감독이 됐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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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우리, 우리의 축구를 전반전에 잘 보여줬어. 하지만 골을 넣은 건 상대의 편이지만 괜찮아. 이대로 후비, 후반전에 제대로 보여주면 우리가 그 기회는 잡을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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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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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이렇게.
어, 뭐야, 왜 이렇게 몰입을 잘해 갑자기? 뭐야, 진짜 잘한다.
어, 근데 미안한데. 자, 아, 저희가 또 퀴즈를 또 준비했습니다. 이게 또 기자이고 기자 출신답게 조금 난이도가 그래도 있는 문제로 준비를
퀴즈.
아, 떨린다.
했습니다. 네. 자, 월드컵에서 우승하지 못한 나라는 일 번 브라질, 이 번 독일, 삼 번 이탈리아, 사 번 우루과이, 오 번 네덜란드.
어, 너무 쉬운데?
음.
아, 하나, 둘, 셋 하면?
오, 그래요? 응?
하나, 둘, 셋. 오 번.
오 번 네덜란드.
네덜란드.
어, 정답입니다. 역시, 역시.
근데 우루과이 할 줄 알았는데 안, 안 넘어갔네? 그게 후루, 우루과이가 여기서 포인트잖아요.
아이.
한번 페이크 줄 수 있는.
우루과이 포인트죠. 근데 우루과이는 이제 너무 예전에 우승한 적이 있,
우루과이는
개최국,
있었어서.
그, 알죠, 알죠.
예, 예.
엄청 옛날이잖아요.
개최국 때 우승해서.
좋습니다. 역대 월드컵 최단 시간 득점을 기록한 나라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일 번 터키, 이 번 브라질, 삼 번 잉글랜드, 사 번 아르헨티나, 오 번 폴란드.
음. 아, 이거 헷갈리는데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아니면 알아요?
네, 알아요.
음. 하나, 둘, 셋 같이? 이번에도?
네.
오, 하나, 둘, 셋.
터키.
일 번. 근데 뭐 나라 이름 바뀌었으니까 튀르키예.
아, 튀르키예.
튀르키예.
왜냐면 이게 너무 마음이 아팠잖아요.
쉽냐, 이거? 오, 정확히 알고 있네요.
아, 튀르키예 최단 시간 골 넣은 게 우리나라 상대로 넣은 거라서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음.
이천 월드컵 삼, 사위전 때 한국이랑 튀르키예랑 거의 이벤트 매치처럼 평화로운 경기였는데 정말 우리나라 상징이고 주장이었던 홍명보 선수가 공을 빼앗기면서 먹혔어요.
맞아요. 네네. 십 점 팔 초 만에 골을 먹혔습니다.
네.
좋습니다. 삼 번 문제 가겠습니다. 보기 중 월드컵에서 가장 적은 골을 기록한 대한민국 대표팀의 선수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오, 이거 어렵겠다.
음.
일 번 안정환, 이 번 박지성, 삼 번 손흥민, 사 번 홍명보, 오 번 이천수.
아, 헷갈리는데? 오빠 알아?
어, 알 것 같아. 이것도. 이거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이것도 페이크가 있긴 하네. 그쵸? 페이크를
어.
음, 있죠.
넣었어.
있죠, 있죠.
어.
홍명보 선수가 페이크인 것 같고, 아, 홍- 홍명보 전 선수가
어, 네.
오.
어.
페이크고, 음.
자, 정답 맞춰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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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동시에?
뭐 중국어 한 줄 알았네 갑자기.
아니,
<laughs> 따자자자.
짜자자자자자.
따자자자.
자, 동시에, 동시에. 동시에.
어.
아, 헷갈린다. 하나, 둘, 셋. 이 번.
오 번.
아, 박지성.
이 번이 누군데?
나 이, 오 헷갈렸는데.
음.
아, 하나로 골라주세요.
아, 아, 통일해야 돼?
아, 통일해야 돼요, 우리?
통일해야죠.
그럼 오빠 걸로 가는 게 낫지 않아? 오빠 확실해?
어, 어.
그치, 확실하지. 오 번 이천수.
오케이, 오 번.
네, 오 번 이천수 정답입니다.
음.
야.
안정환, 박지성, 손흥민 선수가 세 골이고요. 홍명보 두 골, 이천수가 한 골입니다.
아.
자, 사 번 문제 가겠습니다. 월드컵 최다 득점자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통산이요?
통산. 음,
오.
음.
일 번 호나우두, 이 번 펠레, 삼 번 클로제, 사 번 클린스만, 오 번 바티스투타.
어, 알아?
네. <laughs>
어, 역시 기자네.
이 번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삼 번 클로제.
어, 삼 번 클로제.
정답.
<laughs>
네. 어, 클로제가 열여섯 골, 호나우두 열다섯 골, 펠레가 열두 골, 클린스만 열한 골, 바티스투타가 열 골이었습니다.
음.
근데 이 골이, 이 골 기록이 이번 대회에서 깨질 수도 있어요.
그렇죠.
독일의 토마스 뮐러 선수가 그러니까 지금 현역 선수 중에서 가장 근접해 있거든요.
네네네.
아, 지금 정확히 가는 한 열한 골인가 열 골 정도 넣었어요.
음.
음.
남아공, 브라질, 러시아까지 다 출전했으니까.
네네.
이번 대회에서 넣으면은 독일의 클로제 기록을 독일의 뮬러가 다시 경신할 수 있죠.
어,
음,
그렇습니다.
니 잘났다.
역시.
야, 니 잘났어.
<laughs> 아, 뭐라 말을 해야 할 것 같아.
자, 자, 마지막 문제 가겠습니다. 카타르 월드컵의 슬로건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어?
음.
일 번, 아름다운 여정 여기는 카타르. 이 번, 축구 그 화합의 장으로. 삼 번, 아름다운 축구 그 역사 속으로. 사 번, 놀라움에 기대하라. 오 번, 새로운 축구의 시작 카타르와 함께.
나는 일 번.
어, 나 이거 진짜 모르겠다. 일 번. 찍을래, 일 번.
일 번, 아름다운 여정 여기는 카타르. 땡!
오, 진짜?
어?
뭐예요, 그럼?
네, 사 번입니다. 놀라움에 기대하라. 이게
와, 진짜,
아.
카타르 월드컵의
진짜 완전 처음 들어봤어.
그니까.
공식 슬로건이었습니다.
아.
혹시 이렇게 약간 헛다리 짚으면서 약간 파이팅 같은 거 해줄 수 있나요?
아, 좋다.
네, 대한민국 축구 선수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다치지 말고 이번에 긴장하지 말고 그냥 우리 축구 그대로 보여주고 왔으면 좋겠고요. 화이팅 하시고요. 그리고 저는 아르헨티나의 우승을 기원합니다. 화이팅!
<laughs> 와.
감독, 감독, 감독. 어.
자, 자, 얘들아. 우리 전반전에 우리 축구를 보여줬잖아. 그걸로 됐어.
자, 지금까지 이현호, <laughs> 이하영 기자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여기는 월드컵의 무대야.
여러분, 안녕!
안녕. <laughs>